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예, 변태 전구 이후로 오랜만에 돌아온 Somaki라고 합니다. 네. 아, 이번엔 세팅은요. 짜자자짜잔 짜잔, 무슨 세팅일까요? 네, 변태 준구 세팅인데 잠깐 퍽 하나 바꿀게요. 음... 뭐지? 아, 여기 있다. 자, 변태 준구 세팅인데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비참함, 저번에 변태 전구했을 때 비참함 설명해드렸죠? 공포범위 늘려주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리멤버미, 나를 기억하나. 캬, 이것도 좋죠. 이게 뭐냐면 집착자를 한두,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씩 때릴 때마다 이게 출구 여는 거를 늦춰줘요. 네, 엄청나게 늦춰주고, 이게 집착자만 정상적으로 문을 딸 수 있고 그 외 나머지 분들에게는 문 따는 속도가 느려져요. 그리고 두 번, 세 번째는 불안한 존재. 공포 범위 안에 있, 있는 사람들 전원 다 스킬 체크 범위가 느려져요. 전체 스킬 범위 체크가. 예, 버, 범위 체크가 느려지, 아, 느려진대. 좁아져요. 좁아져. 스킬 체크 범위가 좁아져요. 그래서 성공 구간이 육십 퍼센트 좁아져요. 그리고 네 번째, 과충전. 어, 발차기를 뻥뻥뻥 발로 차면은 어, 뭐라 그럴까, 발전기 스킬 체크 범위가 좁아져요. 이게 과충전하고 그 불안한 존재가 중첩이 돼요. 네, 중첩이 됩니다. 그래서 이 두 개를 조합해서 쓰면은 실패하면은 발전기 수리, 수리 그 게이지가 팍팍팍팍 줄어들어요. 그래서 더 짜증나요, 생존자 입장에선. 그래서 이거를 이용한 변태 중구 플레이 할 겁니다. 그리고 애드온은 구리스랑 뇌관전구 쓸 거고요. 곡물은 할머니 요리책을 쓸 겁니다. 이 할머니 요리책이 뭐냐면, 할머니 요리책을 쓰면은 발전기가 이쁘게 세 개 딱딱딱딱딱 붙어 있어요. 그리고 요번에 그 저, 요번에 그 엔드게임 패치되면서 살인마가 개구멍을 닫을 수 있어요. 저번에 변태 전구 했을 때 개구멍이 열려 있어가지고 뒷목 잡기로 잡을 수밖에 없어서 그냥 보내줬거든요. 근데 이번엔 개구멍을 딱 닫아버려가지고 개구멍 탈출을 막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이용해서 한번 어, 생존자들이 희망을 버릴 수 있게끔 도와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촬영 시간이 지금 어, 늦은 시간이라서 막 크게는 말을 못해서 제가 지금 일부러 좀 조용조용하게 말을 하고 있는데, 아, 그래도 웃을 때는 <laughs> 나도 모르게 웃음이 나올 것 같네요. <laughs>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그럼 선생님 이번에는 히-, 꿈도 희망도 없는 거겠네요? 라고 물으신다면 네, 맞습니다. 꿈도 희망도 없습니다. 그리고 탈출을 해도 셋 중에 하나밖에 탈출, 그러니까 네 명 중에 한 명 탈출할, 탈출해도 잘 도망간 거예요. 네, 진짜 잘 도망간 겁니다. 이번 세팅에서 네 명 중 세 명만 탈출해도 잘 도망간 거예요. 자, 그럼 시작해볼게요. 아, 지금 로딩이 되고는 있는데, 자, 그래도 이번에 올킬을 또 노려봐야겠죠? 아, 그리고 변태 플레이에 대해서 이거 밴 사유 아닌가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어, 밴 사유는 반은 맞고 반은 틀린데, 어떤 게 밴 사유냐면 일부러 생존자를 죽이지 않고 또는 죽이려고 시도도 하지 않고 게임을 사십 분까지 끌으시 밴 먹을 수 있는데, 저는 유사 변태예요. 유사 변태는 뭐냐? 유사 변태를 하면은 어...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유사 변태를 하면은 그 유사 변태 뭐냐면 그 갈고리에 걸거나 생존자를 죽이려고 시도할 시 이게 유사 변태거든요. 실제로 생존자가 죽었을 경우도 유사 변태로 보는데, 그 경우에는 매튜가 어, 밴 사유가 아니라고 딱 못을 박아뒀어요. 그것도 하나의 전략이라고. 그러니까 진짜 변태는 생존자를 죽이지 않고 계속 지, 게임을 질질 끌 시에만 밴이지, 전략적으로 생존자를 죽이려고 시도하는 경우, 시도하거나 시도를 해서 죽였을 경우는 어, 밴 사유가 안 됩니다. 자, 맞죠? 여기 할머니의 요리책 쓰니까 하나, 둘, 세 개 이쁘게 붙었죠, 발전기가. 자, 이걸 이용해서 생존자들을 죽여나갈 거예요. 아, 좋다. 아, 이쁘다, 이거. 한 개, 두 개, 세 개. 크, 멋져, 멋져, 멋져. 아, 정말 멋져. 자, 여기서 딴 데 가지 말고 요 세 개만 지켜봐 주시면 돼요. 딴 거 볼 필요도 없어요. 이거만 보면 돼요, 이거만. 그리고 갈고리가 또 어디 붙었냐? 어, 갈고리를 찾아야 되는데 발전기 이쁘게 붙었어요. 하나, 둘, 세 개. 갈고리 여기 하나 있고, 그리고 여기 개구멍이 없네요. 그럼 이걸 이용해서 올킬을 노려봐야 될 것 같아요.
어, 갈고리가 저 멀리 하나 있네요. 뭐 어쩔 수 없죠 뭐. 갈고리가 지금 멀리 있는 것 같은데, 아, 갈고리도 이쁘게 가까이 붙어주면 좋으련만. 어, 여기도 하나 있네요. 어, 잘 됐네. 여기 하나, 저기 하나. 오케이. 가깝네요, 두 개 다. 사실상 이 두 개를 이용해서 두 명만 빠르게 죽여도 견제는 완벽하게 된 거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한 명쯤 올 때 될 것 같은데 눈치채고 와야 되는데. 이 생존자들 바본데요? 바보야 이거. 눈치 못 챘어. 나 같았으면 눈치채고서 지금 겁먹고서 누구, 이 중에 누구 중 한, 한 명이라도 이거 발전기 수리하러 오겠다. 나 같았으면. 얘 지금 눈치 못 챘죠? 생존자들이? 눈치를 챘다면 저거 다 포기하고 이거 수리하려고 들 텐데 요거 세 개. 눈치 못 챘어요 지금 생존자들이. 자, 어떻게 요리해줄까? 근데 왜 중구냐고요? 전구가 아니고? 아이, 걱정하지 마세요. 중구는 톱을 켜서 한 방에 썰어버릴 수 있어요. 두 대, 두 대, 세 대 안 때려도 돼요. 얘는 톱으로 한 번만 싹 썰면 돼요. 자, 저기 있죠? 한번 깜놀 좀 시켜주러 갑니다. 깜놀 좀 시켜줍시다. 자, 지금부터 게임 시작입니다. 깜놀 시켜줬으니까 저쪽 발전기로 견제하러 갑시다. 자, 발전기 돌리러 갔겠죠? 자, 한 명이 들-, 저한테 들켜서 추격음이 드-, 떴는데 게임은 지금부터 시작이에요. 게임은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자, 발전기 소리 안 들리죠? 여기서부터 들립니다. 자, 한 대, 일 스택. 저는 리멤버미예요. 리멤버미니까 일부러 지금 톱 안 쓰고 망치로 때린 겁니다. 이게 집착자를 때리면 때릴수록 출구 여는 속도가 느려져요. 자, 판자 내려주세요. 그치, 판자 내려줬고 판자를 하나씩 잡아먹어야 돼요. 급할 거 없습니다. 하나씩 잡아먹으면 돼요, 판자를. 자, 이 스택.
한 번 더 때리면 삼 스택이죠. 지금 애들이 지금 이거 살리려고 오고, 오죠? 지금 리멤버 이거 눈치챘어요. 눈치챘어요, 생존자들이. 이런 식으로 계속 견제만 하면 돼요. 눈치, 눈치챘어요, 생존자들이. 지금 리멤버 미인 거 지금 눈치채고 지금, 지금 집착자 방금 구할, 어떻게든 구하려고 지금 노력한 거예요, 지금. 자, 한 대 때리고. 지금 아무 생각도 모르, 못하는 지금 생존자들은 지금 자, 눈치 못 깠죠? 내가 모를 줄 알았니? 내가 지금 눈치 못 깔 줄 알아본데 지금 눈치 깠어요. 저는 계속 이런 식으로 견제해 줄 겁니다. 고쳐! 고쳐봐! 고쳐봐 얼른. 지금 사 스택이죠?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어?
지금 난리 났죠? 그리고 내가 못 볼 줄 아나 본데 여기 근처에 온 걸 알고 있거든요. 저는 이 근처에 숨었죠. 다시 구출을 하라 그래요. 하라고 냅둬요. 하라고 냅두고 이거 발전기 견제해야 돼요. 구출해야지 좋은 겁니다. 왜냐면 Remember Me stack을 쌓으려면 구출을 해야 되거든요. 어, 니네들 이거 구출 안 하면 니네들 다 사망일 텐데 괜찮겠어? 얘네들 지금 눈치 까야 되는데. 얘 지금 눈치 못 까고 있죠. 얘네들 지금 바보같이 전혀 눈치 못 채고 있어요 지금. 왜냐면 이게 Remember Me stack이 쌓이면 쌓일수록 이거 안 좋은 건데 얘네들이 지금 눈치 못 채고 계속 이런 식으로 플레이하면 끝장나죠? 지금 상자가로 갔을 거예요. 상자에서 열쇠가 안 나온다면은 얘네들 다 전멸입니다 이거. 안녕? 자, 한 방에 썰리죠 이러면. 자, 이제 여기다가 걸어주고 저기 또 수리 소리가 들리는데 얘 끝내, 끝장 내주고 어어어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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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member Me stack 쌓아주시고. 어, Remember Me stack 사 stack까지 최대로 쌓았네요. 어, 일로와. 어, 가, 가, 가. 여기서 또 고, 누가 고치는 소리 들리죠? 내가 못 들을 줄 알았나 본데 다 들렸어요.
이러면 생존자들만 힘들어지죠. 저 불꽃 튀기고 있고, 이러면 생존자들만 힘들어져요. 이런 식으로 정리를 깔끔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미 Remember Me stack은 이게 최대로 쌓았기 때문에 이거 이제 어쩔 수가 없어요. 이번 이제 걸리면 끝장이에요. 이거는 지금 아무런 생각도 없는 생존자들은 지금 이번에 걸리면 끝장나죠. 그리고 아까 최, 최근 제가 지금 제가 지금 어, 뭐지 다시 생각해보니까 얘네들이 다잉라이트인 줄 알고 지금 필사 주고 구하려 한 것 같아요. 근데 다잉라이트 아니었다. Hello? Hello 신디? 다시 돌아가서 발전기 견제할게요. 지금 난리 났죠? 지금 발전기 계속 터트리죠? 지금 못 고쳐요 절대. 저거 스킬 체크 때문에. 스킬 체크 범위가 육십 퍼센트 이상 줄어드는데 저걸 어떻게 체크합니까? 못, 못하지 저건. 전 못해요 저거는. 할 수도 없거냐 할 수도 없, 할 수도 없거니야. 스킬 체크 성공한다 해도 발전기가 세 개가 붙었기 때문에 이거는 어찌할 방도가 없죠? Hello? 아가씨 이제 아, 아가씨도 가줘야겠어. 아가씨도 이제 정리하고 가자. 이제 이번에 걸면 얜 죽죠? 자, 끝났어요. Hello 씨디. 우후후. Oh yeah. <laughs> 오면 한 방에 썰리고, 그렇다고 수리를 하려는데 스킬 체크 범위가 줄어들어서 못하겠고, 이거 열쇠 없으면 못 나가는 판이에요. 이거는 이미 끝장난 게 이거 터졌어요 이 게임. 이미 이 게임 제가 점령한 게임이에요. 이거 못, 못해. 못, 못 나가. 이거 어떻게 나가 이거를. 못 나가요 이거 절대 절대. 한 명이 희생해서 개구멍으로 나가게 해주지 않는 이상 이건, 이건 못해요. 이거 이거 욕심 부리지 말고 망치로 한 대 때려주세요.
이러면 시간을 좀 더 벌 수 있죠? 한 명 위에 있는 것 같은데 내려왔죠? 지금 발전기 이거 터트렸어요. 안녕? 아, 맞다. 얘 스프린트 있었지? 한 명 절로 창틀 넘었어요. 창틀을 넘었다는 거는 어, 수, 아, 치료가 완료됐다고? 그럼 이제 개구멍 찾아봅시다. 개구멍 찾아야 돼요. 지금부터는 음, 개구멍 싸움이에요. 어, 저기, 저기 발견했죠? 발견했죠? Hey, hello? 안녕? 나 너 발견했어. 이제 어떻게 할 거야? 어떻게 할 수 없죠? 자, 여기서 방법이 있어요. 여기서 욕심 부리지 말고, 자, 얘를 먼저 걸어줍시다. 신음소리가 두 개가 들렸죠? 얘 먼저 걸어주고, 그 다음에 저쪽 가서 신음소리가 들리는 곳 가서 거, 찾아서 걸어주면 돼요. 찾았죠? 그럼 이제 저기다 걸어주면 돼요. 이제 게임 끝난 거예요, 이제. 자, 이렇게 하면 all kill입니다. 어때요, 여러분? All kill하기 정말 쉽죠? <laughs> 아, 이거 Remember Me 사 stack까지 쌓았는데, 아유, 어쩌나? 응? 개구멍을 막아서 출구 연다고 해도 출구는 따기 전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어머나, 어머나. 자, 이렇게 하면 all kill입니다. 이제 이렇게 견제만 하면은 다 잡을 수가 있어요. 아이, 맛있짱. 어때요, 여러분? 한번 해볼만 하지 않아요?
자, 일본인인 척 W를 난타를 해줍시다. 아, 즉시힐이 있었네. 어쩐지 이상하다 했어. 아, 즉시힐이 있었구나. 그래서 아까 저기 한 거구나. 아, 하여튼, 아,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올킬을 달성했습니다. 아, 이렇게 놓고 보니까 준구 성능 그렇게 나쁘지만은 않죠? 이런 식으로 플레이 해주시면 준구도 충분히 좋은 캐릭입니다. 네, 여러분. 그럼 이제 전 이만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다시 만날 수 있으면 다시 만나요. 바이바이.